야, 경남이랑 부산이랑 행정통합 한다는 얘기 들었어?
행정통합? 그게 뭔데?
말 그대로 경남이랑 부산이랑 합치는 거지 뭐.
합치면 뭐가 달라지는데?
일자리도 늘어나고 경제도 좋아진다는데?
그럼 왜 당장 통합하지 않는 거지?
그러게.
경남과 부산의 행정통합에 대해 궁금하신가요? 행정통합에 대한 궁금증을 부산 경남 행정통합 공론화위원회에서 속 시원하게 풀어드립니다. 7월 한 달 동안 경남과 부산 8개 지역에서 열리는 행정통합 토론회에서 모든 것을 알 수 있습니다.
어? 아무나 가서 그냥 들을 수 있나요?
물론이죠. 사전 신청 없이 가까운 토론장에 오시면 누구나 참여 가능합니다.
통합이 되면 장단점이 있을 것 같은데 그런 것도 자세히 얘기해 주시나요?
네, 장단점은 물론이고 추진 절차와 기대 효과까지 그동안 궁금했던 모든 내용을 속 시원하게 알려드립니다. 경남과 부산 행정통합의 올바른 이해를 위한 토론회. 여러분의 참여가 경남과 부산의 미래를 바꿉니다.
어디가?
토론회 들으러.
토론회? 야, 같이 가.